안녕하세요. 창원 늘품치과 박시찬 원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 오아시스를 찾은 이유는 바로 어, 덴티스 스캔바디 제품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덴티스 스캔바디는 개발 과정부터 제가 직접 참여를 해서 정말 애착도 많이 가고 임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어, 먼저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한번 만나보시도록 하죠.
스캔바디는 디지털 방식으로 임플란트 impression을 체득하여 디지털 임플란트 workflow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abutment입니다. 스캔바디는 빛반사율을 최소화한 덴티스만의 표면 코팅으로 스캔 스프레이 없이 선명한 스캔이 가능합니다. 또한 완성도 높은 정합을 위한 덴티스만의 상부 디자인과 인체공학적인 S라인 형상을 적용하여 체결 시 주변 간섭을 최소화하였으며 one body 형상으로 오차율을 최소화하였습니다. 그리고 매칭률이 높은 라이브러리가 제공되어 modelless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다양한 구강 캐스너와 함께 사용하여도 정확한 스캔으로 높은 정합도를 보여줍니다. 덴티스의 스캔바디는 internal submerged, internal tissue level 전용 두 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internal submerged 타입은 narrow, mini, regular 세 개의 직경과 fixture top 기준 팔, 십이, 십육 밀리미터의 세 가지 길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접 치아와의 거리, 임플란트 식립 깊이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internal tissue level 전용 타입은 직경 사 점 팔 플랫폼 전용의 regular 사이즈와 직경 육 점 오 플랫폼 전용의 wide 사이즈로 구분되어 있으며 fixture top 기준 오, 구 밀리미터의 두 가지 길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타입 모두 숏 사양의 그루브를 적용하여 식별에도 용이합니다. 스캔바디는 전용 키트를 이용하여 사양별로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설명을 잘해주시는 목소리가 좋으니까 역시 빛이 납니다. 덴티스 스캔바디의 일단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 뭐 굉장히 정확한 어, 스캔, 그 다음에 스캔하기 굉장히 편하다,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는데, 과연 그러면 우리가 어, scan body라고 하면 scan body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어, 매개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기본적인 전통적인 이제 아날로그 impression coping은 인상체에서 임플란트 위치가 어디인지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알려주는 그런 매개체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디지털에서는 이 부분은 이제 똑같은 역할을 하지만 스캔해서 그 위치를 알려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알려줄 때는 여러 가지 이제 힘든 요소들이 발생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인상을 뜰 때 인상체가 변형이 된다든지, 지금 보시는 픽업 타입의 impression coping을 꽂을 때 어, 굉장히 힘을 줘서 변형이 생긴다든지, 그 다음에 석고가 굳으면서 어떤 무게라든지 수축에 의해서 변형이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디지털 스캔바디를 쓰게 되면, 물론 아직까지도 우리 디, 디지털 스캔바디를 사용하지 않고 계신 분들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디지털 스캔바디를 쓰게 되면 시간도 많이 절약이 되고 어, 인상체도 어, 많이 이제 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구를 위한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덴티스 스캔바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복잡한 환경에서도 아주 깔끔하게 스캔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어, 스캐너는 빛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스캐너에서 발사된 그런 빛이 피사체를 맞추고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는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적절한 난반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너무 반짝반짝하게 되면 빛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덴티스 스캔바디는 어, 아주 적합한 표면 처리와 그 다음에 코팅을 통해서 어떤 어, 스캐너를 사용해도 스캔이 잘 되도록 이렇게 좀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과거, 어, 지금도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이제 autoclaving을 하기 위해서 스캔바디 자체가 아주 깔끔한 메탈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도 어, 적절한 표면 처치, 처리를 통해서 스캔하신다면 아주 스캔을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덴티스 스캔바디는 뭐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서 아주 깔끔한 정도를 유지하면서 스캔이 잘 되는 그 정도에 딱 맞춰놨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정확도를 말씀드렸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디지털 스캔바디는 임플란트 위치가 어 전체 구강 내에서 임플란트가 어디에 위치한지를 정확히 알려줘야지 저희가 스트레스, 스트레스 없이 보철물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어 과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캔바디와 라이브러리는 정말 안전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어떤 제품이나 이런 걸 소개를 할 때 어, 다른 회사의 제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음, 소개를 하는 데는 항상 조심스럽지, 조심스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어, 이런 제품들은 이미 과거에 몇 년 전의 제품이고, 저희가 디지털을 지금처럼 이렇게 아주 쉽고 편하게 사용하는 데는 과거에 이런 오류도 전부 다, 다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스캔바디는 한마디로 카피입니다. 이제 유명 회사의 제품을 카피를 해서 어, 옮기는 그런 제품인데, 스캔 포스트라고 하는 제품은 우리가 항상 임플란트 위치가 깊, 깊을 수도 있고 얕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깊게 들어갔을, 깊게 들어갔을 때는 어, 스캔 포스트가 모두 잠기게 되죠. 그래서 어, 스캔 포스트란 아주 긴 이런 이제 스캔 body를 이용해서 저 위에다 캡을 꽂아서 하게 되는데, 저 두 회사 제품 둘 다 어, 카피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스캔 포스트의 경우는 거의 유사한 어, 크기가 나오는데, 어, 스캔 포스트를 꽂을 때 어, 사용하고 나서 저희가 실제로 어, 기성 abutment에 해당하는 링크를 꽂아서 상방에 보철물을 올리게 됩니다. 우측 화면처럼. 근데 링크를 꽂았을 때 링크의 높이가 각각 다른 거예요. 이러면 사실은 이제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어, 이런 이제 각각 위치가 다른 링크를 꽂고 상방에 캡을 꽂았을 때는 그렇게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가 있겠지만, 스캔 포스트를 다른 스캔 포스트를 쓰고 어, 이런 이제 링크보다 작은 이제 어, 티알 베이스로 가게 되면 오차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치수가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할 정도면 굉장히 큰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시면 연한 회색 부분이 바로 구강 내에서 실제 실물을 스캔한 거고요. 진한 회색은 디지털로 옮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 좌측에 있는 그런 부분들은 거의 에러가 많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우측 부분 같이 이렇게 조합이 잘못되게 되면 실제로, 실제로는 티알 베이스가 굉장히 낮게 있는데 디지털적으로 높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런 부분을 어, 구강 내에 만약에 꽂으면 어떻게 되는가, 실제로 좀 헷갈리게 되죠. 실제로 디지털 component가 상방에 있게 되면 실제로 여기 또 생각하고 보철물을 만드는데 실제 구강 내에 놓으면 아래쪽까지 다운이 되면서 교합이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주 심하게는 사실 임상적으로는 어, 영 점 몇 밀리, 영 점 백 마이크론 이하, 영 점 일 밀리미터 이하는 약간 높다, 이 정도를 느낄 수 있는 정도인데, 실제로 백 마이크론이 넘어가고 어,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정도, 이 정도 되면 굉장한 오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들은 조합을 잘못하게 되면 영 점 사이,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수치가 어, 작아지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실제로 음 이제 이런 높낮이의 문제 말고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덴티스 스캔바디도 롱도 있고 숏도 있고 엑스트라 숏도 있습니다. 있고 미니나 레귤러 타입의 커넥션도 있지만은 다양한 어, 시스템과 스캔 포스트, 어, scan body를 혼용해서 쓸 때는 항상 주의를 해야 된다. 각각 가지고 있는 시스템적인 오차가 다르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어, 뭐 어쨌든 조금 더 쉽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ScanBody 라이브러리가 맞지 않고 스캔이 잘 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 일단은 피곤합니다. 왜냐하면 내면 적합이 맞지 않죠. 그러니까 보철물을 만들었을 때 일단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던지고 싶죠. 그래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요하고 또 재제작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재제작을 할 때는 어디서부터 재제작을 해야 되는지가 조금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실제로 스캔은 정확했는데 그 뒷과정이 어, 맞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음, 고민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교합도 높아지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인접면 강도 컨택이 잘 맞지 않게 되겠죠. 이때는 언제 발생하냐면 각도가 맞지 않을 때 이런 부분이 항상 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screw retained 타입으로 무리하게 조이게 되면 인접치의 치근 파절까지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러 이제 다수의 임플란트에서 잘 맞지 않는 임플란트를 나사로 조여서 억지로 이렇게 체결하게 되면 그, 어, 맞지 않는 그런 부분이 내부 응력으로 가고, 이게 너무 클 경우에는 생물학적 부작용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미지는 뭐 어쨌든 다양한 시기에 걸쳐서 임플란트의 보철물을 이렇게 만드는, 어, 다양한 방식으로 만드는 걸 보이는데, 사실 피에프엠이라든지 이런, 어, 좌측, 좌측 어, 대구치 부위에 보면 어느 정도 갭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죠. 실제로 디지털로 만들더라도, 어, 특정 시스템을 혼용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쓰리 유닛을 만드는데 두 개는 아주 안착이 잘 되는데 하나가 안착이 안 된다든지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좌측에, 어, 좌측에 보이는, 아, 좌측이 아니고 우측, 어, 십 번대 부분의 최후방 치아를 보면 이제 custom abutment가 잘 들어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캔바디의 요건 중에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 아래쪽에 들어갈 때는 너무 이렇게 패시브하게 잘 들어가고 누가 넣어도 아주 명확하게 잘 들어가서, 어, 커넥, 어, 제대로 이제 체결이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이 정말 중요한 요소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덴티스 스캔바디의 경우는 굉장히 슬림하게 만들어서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해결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맞지 않을 때 적동 부분 맞지 않으면 임플란트 경우는 뭐 우식이 생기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수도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동적인 동요도가 이제 발생하고 특정 임플란트에 하중이 가해지면, 어, 생물학적으로도 문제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되겠죠. 어, 덴티스 임플란트, 어, 스캔바디를 정합을, 실제 정합을 시켜봤습니다. 정합시켜 보니까, 어, 저희가, 어, 그냥 기본 사용 프로그램에서도, 기본 사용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캐드겠죠. 뭐 엑소캐드도 될 수 있고, 어, 쓰리쉐입 캐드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캐드에서 정말 십 마이크론 언더로 이렇게 정합이 잘 나오도록 튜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프로그램상에서는 어느 정도 정합이 되는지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덴티스 스캔바디도 짧은 게 있고 숏이 있고 롱이 있고 엑스트라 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치수를 좀 잘 확인하시고 여기서 좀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서 특정 부위, 주로 이제 D컵 부위에다가 이렇게 어, selecting point를 만들고, 지금 노, 노트북이라서 약간 늦습니다. 제가 엄청 더 빠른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그리고 색을 이렇게 확인해서 항상 이 컬러가 보면 굉장히 까맣게, 까만 건 아니고 회색인 것 같네요. 회색으로 아주 균일하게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단면도 difference map도 보지만은, 어, 단면도 활용을 해서 어느 정도 갭이 있는지 정말 영을 보여드리고 싶지만은 그건 불가능인 것 같고요. 정말 잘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이제 정확하게 정합을 했을 때, 어, 우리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고요. 뭐 스틸 컷으로 보면 보시다시피, 어, difference, 어, 쓰리 쉐입의 경우는 difference map, 어, 엑소캐드에서도, 어, 파란색으로 정합이 잘 되면 파란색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색으로 확인해서 우리가 크리티컬한 부위, 물론 scan body를 스캔할 때 모든 영역을 다 스캔을 잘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잘 안 되는 부위도 있지만은 상단의 플랫한 부위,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어, 방향이 잘 맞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단면도 아주 좋은 걸 보겠고요. 그리고, 어, 이제 타사 스캔바디, 지금 scan body는 굉장히 유명한 scan body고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스캔을 하고 있는 그런 scan body다. 정말 좋은 scan body입니다. 물론 재질은 피크로 만들었고요. 어, 피크로 만드는 조합형의 scan body입니다. 근데 조합형으로 만들다 보면, 어, 어쨌든 정확하게 만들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겠죠. 지금 보시면 약간 실제 라이브러리가 실제보다는 약간 상방으로 되어 있고 아까 관찰할 수 없었던 그런 노란색 부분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scan body가 좋지 않은 scan body냐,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scan body는 너무나 치수가 잘 가공이 되어 있고 너무 멋지게 만들어진 scan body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이 라이브러리와 이런 부분이 최적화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상적으로, 어, 약간의 높낮이 차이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부분과 혼용을 하게 되면 더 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다고 그냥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어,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엑소캐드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어, 우리가 어떤 영역의 임플란트 그 부분 scan body를 중첩하냐에 따라 조금 다르겠죠. scan body가 많이 묻힐 수도 있고 잘 안 나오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슬라이드를 활용해서 어, 전체를 했을 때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합이 잘 안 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 보시면 파란색이 정합이 잘 된 거고 나머지 색깔들은 조금 틀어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곡각부라든지 상단 부분에 좀 기초로 해서 저렇게 했다 그러면 그 부분을 과감하게 제외하고 상단부만 했을 때 오히려 어, 더 정합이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패를 했지만 어, 정합 부위를 조정함으로 인해서 정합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음, 덴티스 스캔바디의 경우에는 뭐 어떤 누가 사용하더라도 그런 편차를 조금 많이 줄여놓은 게 좋고요. 실제로 임상적으로 보면 지금 이제 화면이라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확대를 해서 보시면 어, 우측 부위에는 어, 기성 라이브러리, 기성 abutment를 위한 라이브러리. 여러분들 커스텀을 가공하지 않고도 우리가 디지털로 보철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캔바디를 기성, 어, 덴티스 스캔바디를 꽂고 기성 abutment를 꽂은 다음 넣을 수 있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우리가 기성 커넥션의 장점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좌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갭 부분 어, 이 거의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역이 커도 이런 패시브한 핏을 얻을 수 있다. 물론 어, 저런 방사선 사진상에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갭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방사선 사진상에서 갭이 어느 정도 있을 정도면 굉장히 큰 갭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굉장히 좀 재밌는 케이스인데 이십 번대 임플란트를 제가 해드렸고요. 나머지는 임플란트 형상이 이제 조금 굉장히 좀 비슷하고 유사하고 다른 치과에서 이렇게 어, 하고 왔는데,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든 어, 그 스캔바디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셨죠. 근데 이 사용자 간에 어떤 편차나 오차 없이 우측 부분에 십 번대 같은 데 보면 아주 아름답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좀 관찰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사용자 간의 이런 편차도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덴티스 스캔바디를 통해서 우리 custom abutment를 어떻게 만드느냐, 어, 한마디로 one step으로 만듭니다. One step으로 만든다는 말이 어, 스캔바디로 custom abutment를 디자인해서 구강 내 위치시켜서 다시 스캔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어떻게 하냐면 실제로 뭐 예전 부분인데 예전에는 이렇게 스캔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기공소나 커스텀 제작 업체에서 커스텀 만든 다음에 치과에서는 상방에 보철물을 밀링해서 넣게 되는데, 이게 잘 맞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더블 스캔이라고 스캔을 다시 해서 만들어야 되는, 정말 귀찮습니다. 아, 진짜 목도 마르고요. 어, 화도 나고 한데, 실제로 이렇게 다시 만든 게 아주 디지털적으로 스플릿한 그런 부분보다 잘 맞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우리가 오차를 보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맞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밀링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밀링 자체의 흠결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항상 이런 모델을 만들어서 밀링 자체가 깔끔하게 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이제 어, 이런 것들이 일관성 있게 나온다면 그건 스캔 문제, 그 다음에 실, 스캔바디 실물과 어떤 라이브러리 문제, 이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오차는 어느 단계에 생겼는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철물 종류에 따라서 어, 똑같은 보철물이라도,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기성 abutment를 말씀드렸죠. 기성 abutment를 붙여서 넣게 되면 얘는 screw retained 타입으로 굉장히 빡빡하게 저희가 생각을 하고 더 정확도를 높여야 되는 그런 보철물입니다. 근데 기성 abutment나 이런 링크, 이런 요소를 구강 내에 체결하고 꽂는다면 얘는 그냥 cementation abutment로 어느 정도의 오차를 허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용도에 따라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의 어, 이런 정확도를 잘 파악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어, 굉장히 가이드로 패스를 확보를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성 abutment를 꽂아서 넣게 되면 이건 뭐죠? 붙여서 넣기 때문에 screw retained 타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 지금 non-hexa 타입의 기성 abutment를 넣고 나서 구강 내에서 합착을 한다. 얘는 cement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cementation 하고 나서 제거를 한 다음에 excess를 제거를 하는 방법이 더 조금 더 어, 안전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덴티스 스캔바디를 통해서 전악 보철물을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전체를 맞추기 위해서 하나하나를 다 잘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저희가 하나하나가 잘 맞는지를 좀 checking을 잘 한 다음에, 물론 어 조금 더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진 각각의 abutment가 잘 깎여졌는지 개개별로, 그 다음에 전체에서 위치는 잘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약간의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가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또 구강 내에서 위치를 시켜보면 삼십에서 오십 마이크론 정도, 정말 임상적으로 아주 잘 맞다고 느낄 정도의 어, 우리가 결과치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필요하고요. 실제로 이런 전악 보철물에서도 보시다시피 이런 passive fit을 얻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너무 무리하게 가지 않고, 어, 부분적으로 segmentation에서 부분 부분 우리가 잘 맞출 수 있는 영역을 맞추게 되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악에서 아주 아름다운 그림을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보철물, 실제 보철물이 들어간 그런 형상이고요. 그리고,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성 abutmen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 있다. 기성 abutment는 여러 부분에 쓸 수 있는데, 기성 abutment는 무엇보다도 좀 이상적으로 식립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보험 임플란트를 할 때 조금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보험 임플란트 부분에서 이제 과거에 이제 이런 부분인데 디지털로 abutment를 넣었죠. 이제 어떤 scan body인지 이렇게 넣어서, 어, 상방에 어, custom abutment로 conversion해서 만들 수도 있고, 이 기성 상방에 커스텀을 어, 개재를 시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개재를 시키지 않으면 이 기성 abutment 상방에다가 캐드 디자인을 해서 그 부분을 기공소에 보내드리면 바로 캐스팅을 지-, 진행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어느 단계에서 우리가 디지털을 쓰고 아날로그를 혼용할 것인지를 잘 결정하면 이런 보험 임플란트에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덴티스 스캔바디 기성 라이브러리를 활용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에스큐 가이드 kit을 사용하였고요.
어, 덴티스 제니시티를 통해서 출력을 했고, 어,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픈한 이유는 골질이 너무 약해서 오픈해서 직접 확인하고 어느 정도의, 어, 우리가 고정을 좀 얻었고, 약간의 힐링 기간을 거쳐서 여기도, 어, 약간 상방에 십 번대에 healing abutment가 잘 안 들어갔네요. 이럴 때는 이제 profile, profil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덴티스도 그런 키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서 이런 부분에 신경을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방의 기성 abutment를 이렇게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 환자분은 이렇게 flaring이 있기 때문에 전치부의 flaring 때문에 구치부의 고-, 교합을 약간 높이고, 어, 전치부의 위치를 바로잡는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구강 내 보시다시피 이제 printing 레진으로 temporary를 어, 시행을 하였고, 이렇게 교정을 실행을 해서, 어, 구치부는 final 보철물을 완성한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성 abutment로 이렇게 잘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덴티스 스캔바디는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렇게 테크닉 센시티브 하지 않게 아주 편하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적극적으로 강, 강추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아시스로 인사를 드려서 너무 반갑고 즐거운 시간이었고, 사실은 여기 오아시스라 그런지 조명을 받아서 너무 덥습니다. <laughs> 더운데 제가, 어, 덴티스 스캔바디 정말 좋은 스캔바디고, 어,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에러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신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기회가 닿는다면, 어, 다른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더 즐겁게 만나뵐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어, 시간이 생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